이 사람들 너무 무서워. 악마 대 악마.
아, 좋아.
형이 낸 거야?
어, 내가 낸 거야.
준이 형은 그냥 레몬으로 가자.
레몬 먹기.
레몬 먹기. 레몬에서.
아, 좋다. 아, 전혀 하나도 안 쉬운데.
레몬을 1분 안에 먹는데 빨리 먹으면 실패인 거야. 20초, 그러니까 20초 남겨놓고 먹으면 지는 거야. 그러니까 41초부터는 성공인 거야.
야, 40초야.
아, 45초.
45초로 할게요.
야, 괜찮다.
45초 이내에 먹으면
이걸 밑밥에 깔게요. 먹고 휘파람 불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끔찍해. 아, 이 악마들, 이 악마 인간.
다 운이야, 진짜로.
레몬 하나 먹고 휘파람 불기예요. 레몬 먹기예요. 레몬 한 개 먹기.
설마 휘파람 하는 거 그 동작 아니지?
아니, 휘파람은 지령이에요.
휘파람은
저 정확히 들으세요. 레몬 한 개 먹고 휘파람이에요.
다 먹고?
네, 1분 안에.
1분 안.
자, 1분입니다. 시간 충분해요.
시.
평소 신거를 잘 드시는 문준휘 씨죠?
샤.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와, 잘 먹는데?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귤처럼 먹어 이거를?
와, 대박이다.
야, 거의 다 먹어가.
우와, 진짜 잘 먹는다.
다 먹어가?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안 삼켰어, 안 삼켰어, 안 삼켰어.
삼키고, 삼키고, 삼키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자, 제가 가서.
오.
자, 이걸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돼요. 누르세요.
누르시라고요. 아니, 누르시라고요.
아니, 나왔잖아.
그 레몬을 45초 안에 드시면 실패예요.
아, 그래?
아, 왜 누르라고 해도 안
아, 그래? 야, 무슨 레몬을 20초 만에 먹어.
야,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아니, 내가 6번 시킬 때 짜증냈어.
불었잖아.
아니, 불었잖아.
불었잖아.
어떻게 악마 대다 악마 인간 진짜.